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오셨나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내 도로에서도 이제는 자주 볼 수 있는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세계적인 친환경 기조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죠. 지난달 국내에 등록된 전기차는 모두 오천삼백여 대로 전년 대비 무려 사십육 퍼센트 이상 급성장할 정도입니다. 국내의 수치를 보면 국내 차량뿐만 아니라 수입차들의 전기차 공세도 만만치 않은데요. 최근 아우디 순수 전기차인 이트론이 국내에 출시되었죠. 이트론은 전장 사천구백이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십팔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육십삼 밀리미터의 제원의 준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듀얼 전기 모터와 전자식 콰트로를 탑재한 고성능 모델로 아우디만의 감성과 다양한 편의사양을 갖춘 아우디 브랜드 최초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것에 주목해야겠죠. 아우디 이트론은 일 회 완충 시 삼백칠 킬로미터로 조금은 아쉬운 주행거리네요. 가격은 일억 일천칠백만 원 정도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일 위인 테슬라가 보급형 모델 쓰리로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죠. 두 가지 등급으로 들어왔는데요. 가격이 우리가 생각했던 테슬라의 가격이 아닌 오천이백삼십구만 원에서 칠천이백삼십구만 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회 충전 시 삼백팔십육 킬로미터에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가성비적인 가격과 전기차 일 위 업체라는 시너지가 국내에서 급성장세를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거기에 벤츠, 비엠더블유까지 가세하면서 수입차 역시 총공세를 펼치고 있는데요. 이를 방어하기 위한 국내 완성업체들 역시 분주합니다. 내년 초 양산을 목표로 G80 이브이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울산 오 공장 일 라인 조만간 개조 의사도 밝혔죠. 우선 지팔공을 전기차로 낙점한 이유는 대중성을 가진 차량을 출시 후에 내년도 하반기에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적용한 전기차 전용 모델을 내놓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를 위해 현대자동차의 정의선 부회장의 발걸음도 빨라졌죠. 올해 벌써 삼성전자와 엘지화학, 최근 에스케이이노베이션까지 현장을 방문하며 전기차의 가장 중요한 부품인 배터리 사업에 대해 논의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대기아차는 세계적인 전기차 시장의 볼륨 확대에 뒤처지지 않기 위한 포석으로 밝혀지고 있는데요. 특히 현재 테스트 중인 이브이 사십오의 경우도 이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잠깐 다뤘었죠. 여기도 에스케이 배터리를 사용하여 일 회 충전 시 마의벽인 오백 킬로미터 주행과 급속 충전 시 십오 분이면 완충을 목표로 테스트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EV45 외에도 G80 전기차로 의심되는 위장막 차량이 포착되었는데요. 이 사진은 도도튜브 구독자님께서 제보해 주신 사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미 출시된 G80이 왜 위장막을 하고 생각하셨을 텐데 자세히 보시면 전기 배선이 보이죠? 전기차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상한 건 이 차량이 투톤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왜 투톤이었을까요? 테스트 차량이라 외관을 그냥 이것저것 조합했던 것일까요? 아님 지구공에 있는 special edition 스타더스트처럼 어, G80의 special edition? 여하튼 이 시점에 위장막을 하고 있는 것부터 물음표가 지어지는 G80 위장막 차량이었습니다. 쌍용 자동차 역시 전기차를 준비 중이죠. 코란도 전기차가 종종 포착되고 있는데요. E-MOTION으로 이천이십일 년 출시 예정입니다. 실루엣은 이모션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캐릭터 라인은 역시나 코란도나 지포 렉스턴의 라인을 버리지 못하네요. 왜 그럴까요? 이번만큼은 좀 파격적으로 변해도 될 듯한데요. 휠은 이전 코란도 전기차에서 보이던 휠이 아닌 전기차 모델스러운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헤드램프와 안개 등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디자인적인 변화는 크게 없어 보입니다. 실내의 사진인데요. 기어 노브는 지포 렉스턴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차량에서 발견되었던 그 기어 노브의 형태이네요. 쌍용은 버튼식이나 다이얼식으로 갈 의지는 없어 보입니다. 최대 출력은 백팔십팔 마력, 전기 모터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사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요. 이 기술은 마힌드라의 전기차 기술력이 적용된다는 것 같습니다. 최근 쌍용차의 최대 주주인 마힌드라의 행보가 쌍용에서 발을 빼고 있는 모양새라 전기차 개발이 계속될지도 의문스럽기는 하네요. 또한 전기차 시장이 마냥 밝지만은 않죠. 가장 큰 것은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해도 아직 수도권 중심으로만 전기 충전 시설이 편중되어 있고 전기차의 검증이 아직 되지 않은 상황이라 일반인들이 선뜻 구매를 하기가 어렵기도 하죠. 거기다 지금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사태로 유럽 전기차 시장이 얼어붙어 있는 게 전기차를 투자해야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수요층이 없는 상태에서 계획대로 추진하기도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내년부터 불붙을 전기차 시장에 앞으로 어떤 행보를 걷게 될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오늘은 국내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No more talking about it. The way it is, the way it is. It's no mystery. There's no getting around it. When you're here, when you're here, we got chemistry. We light up.